할렐루야. 우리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은혜 받으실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자. 야훼께서 우리를 찌르셨으나 드러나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야훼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야훼를 알자. 힘써 야훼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벌써 삼월 달입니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삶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대해서 우리는 깨닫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야훼께로 돌아가자, 야훼께로 돌아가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야 될 곳을 잘 가면 좋은 사람, 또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되고 또 좋은 땅, 좋은 일들을 만나서 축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서는 안 될 곳을 가면 올무의 함정이나 아니면 위험한 유혹에 빠져 그 길에 불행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서 될 사람이 있고 만나지 않아야 될 사람 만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려움을 당합니다. 후회스러운 일을 겪게 됩니다. 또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삶의 고통을 느끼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날 사람 만나면 기쁨이 있고 축복이 있고 사업에도 성공할 수 있으며 또 좋은 의사를 만나 치료를 잘 받으면 병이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직장과 사업의 문이 열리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곁을 떠납니다. 죄를 짓게 됩니다. 우상을 섬기며 온갖 죄악과 세상의 욕심을 따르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그 온 사회는 부패와 어둠이 가득하였으며 병든 사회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의 호세아 선지자는 민족의 살 길이 바로 우상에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이라고 강하게 오늘 말씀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왜 야훼께로 돌아가자고 하였을까요? 첫 번째는요, 우리의 찢겨진 상처를 싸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자. 야훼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요, 그들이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찢기고 상처가 났고 그리고 온 사회는 부패하고 그들은 병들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도 죄를 범하게 될 때 우리 영혼과 우리의 마음에 찢겨지고 상처가 나서 삶의 힘과 능력을 우리도 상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땅에 살면서 수많은 상처가 있습니다. 마음의 병도 있고 질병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삶에 또 여러 가지 많은 환경의 고통도 있습니다. 오히려 먹을 것이 없어서 고생할 때는 식생활에 집중을 하여 인사하는 말 있죠. 식사하셨습니까? 이게 우리 인사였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집에 있어도요, 마음의 고통이 너무너무 심하니까 마음 고생이 심하시죠. 이게 인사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인사할 때 얼마나 힘드십니까? 마음이 고생이 많지요 라고 인사하는 것이 요즘에는 우리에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일상적으로 인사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살아가는데 너무나 지쳐서 자기 스스로 가지게 되는 상처도 있고 또 서로 괴롭고 고통스러우니까 남에게 스트레스를 풀거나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처를 주어서도 안 되고 받아서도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상처를 사람 힘으로는 고칠 수 없고요. 또 이 상처를 치료하는 약도 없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시편 삼십팔 편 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아멘. 오히려 상처가 있을 때 친구라면 가까이 해주고 친구라면 오히려 더 위로해주고 친구라면 서로 싸매줘야 할 텐데 상처가 있으니까 친구도 멀리한다는 겁니다. 사람이요, 있을 때는 다 가까이 붙어서 친구야 그래 어떤 너 어떤 했는데 내가 힘들어지면요 다 떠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인간의 상처는 어디서도 치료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칠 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야훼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상처받은 마음을 싸매주시고 고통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오직 하나님만이 상처를 싸매주시고 치료해 주십니다.
아멘.
이사야 삼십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치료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야훼께로 돌아가는 사람은 모든 상처를 받은 가장 최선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찬양 있잖아요. 어서 돌아오라고. 주님께 돌아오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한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리게 하여 항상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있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가장 기뻐하신 일은 주님께로 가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를 죽은 데서 살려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야훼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
호세아 육 장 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아멘.
죽은 데서 살았다는 것은 모든 생명과 소망이 그에게 주어진 것이고, 죽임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끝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서는 삶이 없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서 우리는 항상 우리 삶 속에 정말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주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없는 곳에는요, 생명이 없습니다. 영생도 없습니다. 기쁨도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 안에 우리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원히 구원받는 것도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왜 야훼께로 돌아가야 합니까? 야훼께로 돌아가는 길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잘 되려면 야훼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 가정이 잘 되려면 주님 안에 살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성공하려면 하나님께 우리는 늘 붙들림 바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장중에 우리가 붙잡힘을 받으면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모든 일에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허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부터 하나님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영혼을 살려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요, 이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고 그 대가는 뭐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잖아요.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사랑하는 독자 이삭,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여러분 그 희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의욕을 상실해버리면 우리는요, 삶 자체가 벌써 죽음의 길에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든 의욕도 다 상실하고 소망도 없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사니까 그들이 살면은 기쁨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더구나 예수만 안에 있는 자는요, 살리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벌써 얼굴에 기쁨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고 소망이 있고 날마다 즐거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만 안에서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만 안에서 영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를 보장받은 자들입니다. 이미 우리는요, 천국 갈 티켓을 갖고 있고 우리는 만능의 키를 갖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할 수 있는 키를 갖고 있습니다. 그 키가 뭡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어려움이 있어도 잘 인내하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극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고생이 있어도 야훼께로 돌아가서 그 짐을 다 풀어놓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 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수님도 그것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은 어디를 가든지 근심 걱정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홀로 지지 마십시오. 어떤 분은 같은 짐을 지고 살면서도 얼굴을 보면 천하태평합니다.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항상 명랑하고 쾌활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얼굴에 벌써 죽을 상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죽을 상이구나. 아, 죽을 사람이라. 벌써 다 얼굴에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리신 영이십니다. 주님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주의 역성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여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멸망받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지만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다가와서 예수 믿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어둠에서 생명의 빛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며 따라가면 하나님 빛이 우리에게 비춰서 어둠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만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요, 빛이 있기 때문에 어둠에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배로운 피로서 정결하고 깨끗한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느 것도 우리를 데려갈 자가 없는 것입니다. 캄캄한 밤에 온갖 사나운 짐승들이요, 으르렁거리고 돌아다녀도 빛이 비치면 그 모든 짐승들은 다 도망을 치듯이 예수님의 빛은 마귀의 일을 다 멸해버리십니다. 마귀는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도망가는 것입니다. 어둠은 빛 앞에서요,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빛이 있으면 어둠이 쫓겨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을 발하기 위해서 늘 성령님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빛은 우리의 삶 모든 갈 길을 밝게 비춰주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스도께 의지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우리를 늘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마귀는요, 악한 자의 꾀에 빠지게 만듭니다. 악한 자의 꾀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지도 않고 인본주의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악한 자의 꾀에 빠지지 않도록 예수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며 그리고 주의 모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그 빛 되시고 진리 되시고 은혜 되신 주님, 이 말씀을 믿고 우리는 주님께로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자의 꾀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 빛이 되어주시고 죄의 길에 서지 않도록 우리를 의롭게 이끌어 주십니다. 정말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는 우리에게 마음에 아, 이 길을 가야 되는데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을 때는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왜? 가지 말라는 거예요. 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겸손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훼를 알자. 힘써 야훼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항상 주님은 일정하십니다. 빛은요 항상 일정하게 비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한 세계를 비추는 빛이십니다. 예수님도 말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님은 생명의 빛으로 이 땅을 조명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어두우니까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진리를 아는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은 진리가 뭔지를 모릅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얘기해도 그들은 구원이 그렇게 어려운가 봅니다. 쉽게 우리는 예수 믿으면 되는데 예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항상 빛으로 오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의 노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이 빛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조명을 받으면 그 빛이 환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조명을 받고 세상의 빛을 활짝 여러분들이 밝히시는 믿음의 진정한 크리스찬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나 주님의 조명을 받으면 빛이 임하는데 여러분 마음에 주님의 빛이 비치면 여러분의 마음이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아멘.
우리는요, 그들에게 평안을 줄 수 있는 빛을 갖고 있습니다.
아멘.
빛을 여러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얼굴에 주님의 빛이 비친다면 여러분의 얼굴은 주님의 인자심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벌써 표정이 달라집니다. 얼굴이 부들부들해지고 더 젊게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제가 이렇게 더 애떠 보이는 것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이렇게 부들부들 유들유들 그래도 십 년 젊게 보인다고 얘기합니다.
아멘.
염색만 쫙 하면요 사십 중반이라고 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웃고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의 빛이 비춰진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항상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름다워지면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다 소리 안 해도요, 아, 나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되겠다. 정말 아름다운 삶을 늘 여러분 살기 위해서 애쓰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어두운 생각에 주의 빛을 비춰달라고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어두운 발길에 주님의 빛이 등불이 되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태양처럼 정오의 빛보다 더 밝은 주의 빛을 조명받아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는요, 우리가 주님께로 가까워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축복의 장맛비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로 가야 합니다. 축복은요, 인간이면 누구나 요구하는 소원입니다. 모든 사람을 충족시켜야 할 기본 욕망입니다. 가난한 사람도 여러분 다 축복받기를 원하고요, 부자도요 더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요번에 며칠 전에 깜짝 놀란 뉴스를 봤습니다. 노숙자가요, 몇 하여튼 십리동인가요? 보니까 노숙하면서 그 어마어마한 돈다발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지폐가 오만 원권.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렇게 노숙 생활하는지 모르겠어요. 돈이 그렇게 많음에 불구하고. 근데 그 사정은 제가 못 읽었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많은 사람이 거기서 충족을 못 갖습니다. 더 많은 것을 추구하기를 원하고 더 많은 것을 갖기 원한 것이 인간의 욕구라는 겁니다. 복을 원하지 않는 자 누가 있으며 복을 많이 받았다고 만족해야 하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복은 가지는 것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명예도 갖기를 원하고 권력도 갖기를 원하고 돈을 가지려 혈안하여 동분서주합니다. 어떤 사람은 복은 주는 것이다 생각하여 행복은 봉사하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은 선행을 행하면서 얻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서 참 만족하는 행복을 얻었다는 자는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오직 성경만이 참된 복이 무엇이며 이것을 어떻게 받을 수 있으며 누릴 수 있는가를 진지하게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진리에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행복은 저 먼 데서 찾는 게 아니에요. 저 독서 많이 한 데서 찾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그 행복에 비춰지는 사실을 꼭 여러분 잊지 않길 바랍니다. 기독교만이 살아계신 인격자, 복의 근원 되신 야훼 하나님과 맺어진 삶이기 때문에 참 만족, 우리는 여기 생명 속에서 복되게 우리는 날마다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복을 주시되 장된 여기 복된 장맛비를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장맛비는 얼마나 여러분 그냥 사십 주 내리는 건 아니잖아요. 한번 쫙 내리면 갑자기 그냥 팍 내리잖아요. 소낙비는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양의 비를 내리기 때문에 갑자기 수량이 늘어나 뚝이 터지기도 하고 물이 흘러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가 없지요. 난 이런 복을 받아, 여러 받는 여러분 되실 바랍니다. 이왕에 받을 거 막 소낙비처럼 팍 받아갖고 한 기본 백억씩 탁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럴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를 따라 내린 비가 복을 얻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은혜의 소낙비는 넘치도록 내리면 좋은 것입니다. 좋은 것이요. 소낙비는요, 급격한 여기 변화를 가집니다. 예고 없이 햇살이 비친데도 내리는 비가 바로 소낙비입니다. 은혜가 넘쳐나고 축복이 넘쳐나고 여러분 삶에 늘 나눠주고 베풀어 꾸어줘도 꾸임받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소낙비 같은 그런 은혜와 축복 감당할 수 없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게 하시고 목마른 사람에게 은혜와 축복을 소낙비같이 넘치도록 내려주셔서 해결되게 하시고 넘치도록 충만한 삶이 되도록 주님은 지금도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꿈을 꾸십시오. 주님께로 나온 분들은 꿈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시작은 너무나 미약하지만 여러분 가정 다 축복받길 바랍니다.
아멘.
호세아 육 장 삼 절 하반절 우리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늦은 비는요, 삼, 사월쯤 내리는 곡, 여기 곡식을 여물게 하는 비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합니다. 삼, 사월 때 되면 농번기잖아요. 이제 농부들은 다 밭을 갈고 거기에 또 거름도 주고 또 물이 있어야 씨앗을 심고 싹이 나고 열매를 맺고 다 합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내 산 사면 모든 곳도 복되게 하여 때를 따라 비를 내리되 복된 장마 비를 내리라. 여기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여기 모든 산 사면 모든 곳도 복되게 한다는 것이죠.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모든 가정에 자녀가 복을 받고 여러분 하는 것마다 형통이, 형통해야 되고 여러분 장막에 축복이 임하고 사업장이 날마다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면 우리에게도 이 축복의 장막비가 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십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할렐루야. 이제 사업장 이제 우리 예배에서 이렇게 우리가 송구를 액자를 이렇게 선물합니다. 근데 제일 좋아하는 성구가 뭐냐? 지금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그러면 다 집사님들이 막 사하시는 분들이 막 아이 너무 좋다고. 왜? 그렇게 되길 원하니까.
아멘.
여러분, 야훼께로 돌아가 평생도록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예수만에 거하면서 찢겨진 상처를 싸매받고 죽음이 생명으로 바꿔지며 어둠에서 생명이 빛을 조명받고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으면서 이 땅에서 위대한 아름다운 삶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야훼께로 돌아가야 돼요.
아멘.
정상으로 돌아가야 돼요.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
먼저 우리는 예배가 회복돼야 되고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아멘.
지금 많은 교회들이, 많은 크리스찬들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기도도 멈췄고요. 예배도요 드리긴 드리지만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예배를 온전히 못 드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이 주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옷깃을 찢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무릎 꿇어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예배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특별히 하나님 삼월 첫 주 성찬 예배로 영광 주를 원합니다. 오늘 성찬 주님의 깨트린 몸과 피를 대할 때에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분배한 손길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모든 이정자들을 위해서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이 구원받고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시 한번 예배가 회복되며 다시 한번 주님 기도에 대하나님께서 기도의 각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풍성한은혜교회와 우리 재직들 가정과 사업장에서 병상 중에는 우리 믿음의 우리 건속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모든 삶의 목표와 꿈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 위해서 주여 삼차하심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